아, 오늘은 제가 가끔씩 가는 집인데 윤인의 식당. 오늘 동태탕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가시죠. 아, 바로 동태탕 시켰습니다. 일 인분 시켰어요. 자, 반찬 구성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무랑 오이 절인 거, 호박, 그 다음에 김치, 그리고 이건 가지. 아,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뭐가 뭔지. 아, 반찬 다섯 가지에 동태탕 나왔습니다. 아, 요 미더덕 안에 뭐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더덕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어 미나리. 아, 향긋한 미나리죠. 아, 미나리 잠깐 덜어놓고, 아, 이따 먹어야지. 아, 참. 어, 여기 미더덕, 쌍미더덕, 쌍미덕 들어있네요. 아, 동태 좀 보세요. 우후. 아, 달고. 아, 아, 이 집은 진짜 무도 들어있고 정말 콩나물 들어있고 정말 괜찮아요. 이제 국물 먼저 맛보겠습니다. 아, 아우, 기가 막히죠 정말. 아, 난 정말 여기 너무 사랑해요. 동태탕 너무 좋아 난. 아, 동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살코기 good good. 너무 맛있어요. 아, 그냥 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으, 아, 아유, 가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반찬. 반찬 시식 들어갑니다. 가지. 아, 이 집은 반찬도 직접 하시는데, 아, 환상입니다. 김치. 아, 갓 담근 김치입니다, 이거. 아, 나 호박 무침. 크, 이거 정말 엄청나죠. 어, 그리고 야, 오이 절인 것 같아요. 오이랑 무를 절인 건데 요거 그냥 어우, 개운해요. 이거 먹으면 개운해져요. 입안이 개운해 아주. 그 다음에 이거 풀떼기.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건데 잘 모르겠어요. 약간 초고추장에 무친 것 같은데 이게 맛이 아주 쌉싸름하고 그냥 맛있어요. 괜찮아. 식감이 아주 사각사각 좋습니다.
아, 이번에 자, 미나리. 자, 자, 먹어볼까요? 어, 자, 미나리 씹을 때 진짜 환상이죠, 환상. 아, 정말 이번에는 탕 안에 들어있는 거 미나리랑 어? 콩나물이랑 같이 해서 아, 저 풀어야죠. 맞아, 이거 와사비 간장 있는 거 풀고 저저 간다. 자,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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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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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들어와, 들어와. 야, 기가 막혔어요, 정말. 아우, 아우. 자, 미나리 다시 한번 담가줘. 어, 간다, 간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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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아우, 야, 사랑합니다, 동태탕. 자, 국물 한번 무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허. 기똥차, 기똥차. 너무 맛있어요. 어허. 자, 미더덕. 아, 톡 터지는 미더덕입니다. 들어갑니다. 어. 자, 미더덕 한 번 더. 쌍미더덕. 어, 너무 커. 하나, 하나짜리. 자, 미더덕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어, 톡 터져요. 터져. 아. 자, 이번엔 동태 살코기 큰 거 하나 잡았습니다. 자, 들어와라. 가자. 어허. 자, 이번에 뼈 발라내고. 자, 뼈 발라냅니다. 그리고 큰 거 잡아서 아주 그냥, 어휴, 들어와라. 아, 정말 너무 맛있어요. 아, 동태탕.
어,
아, 내일은 뭐먹지?